하나, 둘, 으쌰! 이번 주에, 그러니까 며칠 전에 비가 많이 내려서 그 갑자기 만수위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 전에 그 만수위 되기 전에는 조행기 보면은 꽤 뭐 괜찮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만수위가 되고 난 이후에 여기 현지인 정보에 따르면 짜치만 나온다, 네, 라는 얘기를 듣고 왔는데, 일단은 뭐 어차피 뭐 저는 항상 조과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큰 기대를 버리고, 지류 합수부에 갈 때나 아니면은 이제 물속에 수초가 있으면은 그런데, 그리고 이제 지나가다가 샘물 보이면 샘물 이제 그런 데 위주로 조금 빠르, 빠르게 칠 생각인데 모르죠, 어떻게 될지. 일단 지금 날씨는 약간 흐리고 바람이 좀 불고 있어 가지고 그렇게 덥진 않아요. 지금 몇 시지? 어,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어, 제 계획보다 지금 한 시간 반 늦게 런칭했는데, 그래서 여기 새벽에 피딩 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피딩은 물, 물 건너갔고, 라이브에 뭔가 움직이는 게 있는데 저쪽 지금 저기가 수심이 이 미터 오니까 이 미터 오십이니까, 자, 일단은 요걸로 한번 쉐드를 넣어서, 근데 여기 물이 왜 여기만 들어와? 시작하자마자 딱 걸려주는구만. 바람이 지금 바람 부는 쪽으로 캐스팅을 좀 더 편하게 해야겠어. 바람이 저쪽으로 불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쪽으로 캐스팅해서, 어, 쳤다. 그렇지. 오, 오, 좋아. 와, 땅 하고 치더니, 아, 어우, 지금 모르겠어요. 힘 좋은데 이게 몇 잔지. 오, 이 드랙 푸는 거 봐, 이거. 와, 뭐야? 큰 놈인가?
이게 엠엘 따라서 이게 사실 올라와 봐야 아는데, 잠깐만, 이거 안 올라오네? 와, 이야, 와, 오, 드래그 계속 풀고 있습니다 지금. 드래그를 약간 풀어놨어요 지금. 이게 라인이 십 파운드라서 혹시 몰라서. 자, 올라옵니다 이제. 바늘털이야, 바늘털이. 자, 뜰채를 바꿨는데 뜰채 마수거리를 지금. 오, 오, 뭐야? 야, 오씨, 잠깐만. 아이, 더러운데 여기다가 뜰채를 넣어야 돼? 아씨, 잠깐, 이거, 야, 이거 뭐야? 오, 어. 오, 이거 엄청 큰데? 야. 오, 입이 커가지고 이것도 잘 안 들어가. 우와, 우와, 이거. 자, 길이 한번 재볼게요. 이거 엄청. 오, 자, 봐봐. 아래쪽 딱 대고. 오십팔인데 오십팔? 와, 오십팔짜리. 우와. 제가 이제 그 큰 거 잡으면은 셀카 찍으려고 이거를 스탠드로 가져왔어요. 이게 큰 거를 잡아도 혼자 찍으면 이게 큰 거가 느낌이 안 살더라고. 오십팔 배스. 이야. 아, 이게 앵글이 안 좋네. 아이씨, 내 다리가 나와가지고. 자, 어쨌든 오십팔 배스 제 기록 경신. 야, 그래도 이 셀카 찍으니까 훨씬 낫네. 저기 저 다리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워킹이 좋은데 다리 위에서 그냥 살짝 밑으로 내리면은, 아, 옛날 배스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spinnerbait 요 커버 앞에다가 이렇게 쓱 넣고 그러면 그냥 바로 탁탁 물어줬는데, 요새 배스들은 이것들이 있어. 깍쟁이가 되나가지고. 야, 이거는 석축 앞에 물에 잠긴 갈대. 여기는 배스가 없으면 반칙이지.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 이렇게 놓는데도 안 문다.
뭐야? 아, 그물에 걸렸어. 아니, 고기를 지금 잡고 있어도 모자를 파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유, 나왔다. 이봐, 이봐, 이봐. 아이씨, 다 망가졌잖아, 이거 봐. 어? 아이, 여기 수로 합수부인데 수로 안에는 지금 잔잔해. 아, 요 안에 바람이 안 부니까 되게 덥네. 아우, 버징할 때 좀 칠 점대로 하니까 핸들을 좀 빡세게 돌려야 돼가지고, 그래서 요번에 이 질리언으로 팔 점대로 했거든요. 근데 슬슬 돌려도 칠 점대로 빡세게 돌리는 그 속도가 나와서 아주 편안합니다. 비거리는 뭐 비거리가 아주 아주 좋아. 툭 던져도 그냥 쭉 나가네. 이야, 비거리 봐라 이거. 와. 요 갈 때 가장자리가 아니라 이 한가운데 들어가 있고 막 그러면 반칙이지. 어휴, 아유, 아파. 아, 어, 손에 맞았어. 여기는 이런 뭐 버징 같은 거는 고급 기술 필요 없어요. 여기는 프리 리그 아니면은 저기야. 프리 rig 아니면 spinnerbait. 음, 오, 왔어. 이야, 오, 센데. 아이고, 아유, 오, 아, 이야. 자, 어, 이 사십삼 자? 삼 자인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우와. 여기는 애들이 순간적으로 힘을 팍팍 쓰는데, 그 힘이 좋아가지고, 처음에 이제 입질했을 때는 사이즈가 가늠이 안 돼요. 갑자기 입질하고 나서 콱 쳐봤거든. 역시 멍 때려야 돼. 이게 내가 꼭 잡겠다 이러면은 안 잡혀요. 어, 이거 사자인데? 사자, 사자 들어올리니까 사십. 턱걸이.
예, 아, 사십 안 돼. 아까 제가 아끼는 노리스 그 끊어먹고 크리스탈에스 끊어먹고 이거 바터머 빕을 이거 잘 안 쓰는 거라서 이거 어차피 또 끊어먹을 것 같아서 그냥 막 던졌는데 요거에 물고 나왔습니다. 저기 갈대 요 앞에 나온 거 있죠? 저기서. 아, 좋아. 가자. 저기다가. 오, 피딩하네? 그렇지, 그렇지. 왔어. 아, 피딩한 놈은 바로. 오, 아이씨. 이런 피딩한 거야? 아니잖아. 자, 지금 반응이 없거든요. 열한 시 이제 시간이 열두 시 다 돼가기도 하고 반응 없고 그래서 어차피 반응 없는 거 이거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클래시 나인 이거 던져서.